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바위솔 화분을 9가지로 정해서 올립니다. 네, 새로 들어왔거든요. 네, 저희 집에 전에 바위솔 화분을 없으셔갖고 못 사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화분하고 이 화분 마감돼서요. 근데 얘가 택배를 쌀 때 다른 화분하고는 배송이 불가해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주름종이, 네, 주름종이로 싸서 하면 등치가 커져요. 그래서 두 개씩도 못 싸요. 한 개씩만 싸서 박스에 넣어서 보내는데요. 다른 화분하고 다육이는 같이 배송이 안 됩니다. 일단 일반 화분하고 다육이는 합 배송이 안 돼요. 왜냐하면 화분이 무거운 관계로 다육이가 눌리거든요. 자, 저희 영신다육에서는 제가 영양제 설명을 한번 하고 갈게요. 여러분들이 이 영양제를 제가 설명서를 이렇게 붙여서 보내요. 여기다가 사용 설명서 이렇게 다육 영양제, 친환경 미생물 영양제예요. 친환경. 이 영양제를 조금 설명하고 제가 바위솔 화분을 네, 올려드릴게요. 이 영양제는 전에 이게 비싼 거예요. 저희 3만원씩에 팔았던 겁니다. 다른 영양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3만원 이상을 제가 이거 넣어드리는데 잘 사용하시면 아주 좋은 겁니다. 이 영양제로 고추나 채소 같은 거 키워도 벌레 하나도 안 먹습니다. 그 정도로 살균 살충이 잘 되는 영양제고요. 그 다음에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이 영양제는 다육이가 통통해지고 그 다음에 잘 무르지 않습니다. 이제 5월달 돼서 이제 영양 한번 충분히 주고 여름나기를 해야 됩니다. 이 영양제로 한번 저면관수를 하거나 물을 타서 충분히 준 다음 잘 말리신 다음에 네, 여름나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 영양제는 잘 무르지도 않고 다육이가 통통해지고 그 다음에 이 영양제를 아무리 많이 줘도 웃자라지가 않습니다. 저는 금을 저면관수로 키우는데요. 금 한 일주일, 이주일 담가놔도 웃자라지가 않습니다. 금이. 그 정도로 이 영양제가 좋은 영양제예요. 그 다음에 얘는 저면관수만 해도 색을 이쁘게 냅니다. 색을, 다육이 색, 만능 다육이 영양제입니다. 이거는 과일나무에 주면 과일이 통통해지면서 커지면서 맛도 달게 만드는 영양제예요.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죠? 네, 이 영양제가 그렇게 좋습니다. 제가 영양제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가지고 영상에 보내려고 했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오늘은 시원한 차광망 치고 <laughs> 차광망을 전부 치고 하도 더워서 네, 차광망을 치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로 네, 이게 바위솔 화분이 들어왔어요. 제가 네, 받아서 자, 꽃 이쁘죠? 우리 집 이거 쑥갓꽃이에요. 쑥갓꽃. 제가 잘라서 여기다가 네, 해놨는데 지금 한 10일이 넘어서도 잘 피고 잘 살고 있네요. 네, 멋있죠? 자, 미생물 영양제에 대해서 제가 충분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 다음에 미생물 영양제는 이 설명서를 보내드리면 안 읽어보시고, 네, 저한테 전화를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영양제는 20대 1 비율인데 원액만 안 쓰시면 돼요. 좀 영양분이 많이 필요하다 하면 좀 많이 타서 쓰시고, 영양분이 좀 많이 필요 없다 한 거는 좀 약하게 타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깍지벌레가 이제 여름 돼서 저 많이 생길 거예요. 미리서 타서, 네, 뿌려주시면 깍지벌레 안 생깁니다. 네, 뿌려주신 다음에 잘 말려주셔야 돼요. 선풍기나, 네, 통풍으로. 아파트 같은 경우는 통풍이 안 되는데 사이사이에 뿌려주면은 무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말려주시면 여름 나기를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바위솔도 마찬가지예요. 바위솔 심으시고 이거 타서 짝짝 뿌려주세요. 물도 이쁘게 들고 정말 튼튼하게 여름 날 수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하고 바위솔 화분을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바위솔 화분 1번입니다. 1번 세트 2개인데요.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바위솔 화분은 좀 멋스러워야 돼서, 네, 조금씩 이렇게 멋있겠죠? 두 개 나란히. 네, 이렇게. 자, 센티미터 갑니다. 자, 20cm 되네요. 20cm. 네, 뒤에 거. 자, 24cm 갑니다. 24cm. 자, 여기는 좁아요. 6.5cm. 뒤에 거는 요게 10cm, 10cm 정도 되네요. 높이는 10cm, 앞에 거는 좀 낮아요. 8cm. 자, 들으셨죠? 8cm, 10cm. 네. 자, 바위솔 화분입니다. 소리 맑고 입 좋죠? <laughs> 자, 한 세트 두 개에, 자, 세트에, 자, 1번 15,000원입니다. 자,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는 똑같은데요. 네, 25,000원입니다. 얘는 특수 수제 화분입니다. 자, 깔끔하니 하얗게 좀 더 커요. 1번보다 살짝 크기는 큰 것 같습니다. 거의 비슷한데요. 똑같은 무늬로 똑같이 만들었는데 한 집에서 만든 게 아니고 다른 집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얘도 얘는 좀 살짝 크네요. 21cm네요. 적은 게. 그 다음에 큰 거는 25cm, 1cm 정도 큰 것 같아요. 얘보다 얘가 1cm 정도 더 큽니다. 자, 가로재입니다. 좁은데 7cm. 네. 그 다음에 10cm 거의 비슷하네요.
이것도 10cm, 높이는 8cm. 네, 이렇게 자, 세트입니다. 이렇게 무늬 앞에만 있어요. 뒤에는 없고요. 그 다음에 얘도 앞에 무늬 이쁘죠? 네, 세트 단위 이쁘냐? 세트 단위 다 이렇게 이렇게. 네, 두 개 세트에, 자, 2번 두 개 세트에 25,000원입니다. 자, 보셨죠? 다리도 참 다 달렸습니다. 네. 자, 2번 세트 25,000원. 자, 수지화분입니다. 자, 3번도 수지화분입니다. 가로, 네. 아, 가로가 없구나. 네, 25,000원입니다. 3번도 똑같은 사이즈인데요. 지금 엎어놓으니까 좀 적게 크게 보이죠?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찍으니까. 네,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자, <laughs> 똑같죠? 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제가 재드릴게요. 얘는 사이즈가 좀 큽니다. 자, 27cm 갑니다. 얘는, 자, 세로 13cm 갑니다. 13cm. 그 다음 높이는 11.5cm입니다. 11.5cm. 자, 3번에 25,000원입니다. 하나에. 얘는 쌍이 아니에요. 한 개에 25,000원입니다. 한 개에. 네. 그러면 일단 무늬가 <laughs> 이렇게 이 색깔하고 이 색깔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데요. 네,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색깔은 뭐 거의 비슷해서, 네, 노란 색깔, 파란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노란 색깔, 파란 색깔. 자, 얘는 한 개에, 아, 뒤에는 안 보여드렸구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물바지가 이렇게 물 빠지게 높이 올라가서 있습니다. 자, 얘는 한 개에 25,000원입니다. 3번입니다. 4번 갑니다. 4번은 전에 배 모양인데요. 네, 많이 보신 분 있습니다. 얘는 세트에 3개 세트에 4만원입니다. 4만원. <laughs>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가 인기가 좋아서 제일 먼저 전에 판매됐던 화분입니다. 자, 센티미터 갑니다. 네, 22cm 갑니다. 22cm. 제일 작은 게 22. 그 다음 센티미터 27. 27, 두 번째가 27. 세 번째는 30cm하고 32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31, 32. 네, 32 좀 못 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여기까지 30cm입니다. 여기까지 30cm. 네, 넉넉한 사이즈죠. 자, 세로 갑니다. 얘는 13cm, 두 번째 거 16cm, 세 번째 거 19cm 갑니다. 높이는 높이는 12.5cm입니다. 12.5cm. 세 개 다 이렇게 배 모양으로, 네, 배 모양이라 바위솔 심어놔도 멋지겠죠? 네. 자, 4번 세트. 네, 3개 세트 4만원입니다. 자, 5번입니다. 5번 3개 세트 4만원입니다. 3개 세트 4만원이에요. 얘도 네, 옆에 얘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멋스럽게 생겼죠. 네, 얘도 없어서 못 팔았던 아이입니다. 마감돼서 새로 들어왔어요. 자, 센티미터 갈게요. 22cm, 거의 옆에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자, 25cm, 좀 더 작기는 작네요. 자, 30cm입니다. 네, 이렇게 갑니다. 세로 16cm, 15.5cm. 여기는 옆에 세로가 더 배 모양보다 좀 더 넓어요. 네, 19cm, 19.5cm. 그 다음에 얘는 23cm. 네, 이렇게 갑니다. 자, 높이는요, 13cm, 13.5 정도 되네요. 높이가 좀 높네요. 네, 이렇게. 자, 한번 더 보여드리고, 네, 이렇게. 자, 5번 세트입니다. 3개 세트에 4만원입니다. 자, 6번은 여러분도 많이 보셨습니다. 이거는 우리 집에 엄청 많이 갖다 놨다가 엄청 많이 팔았는데, 얘는 썼던 화분이 아니라 밖에 노지에 나눠서 이렇게 조금 흙탕물이 뭐 <laughs> 있습니다. 이해하시고, 얘는 뭐 심어도 어쩔 수 없으니까요. 뭐, 자, 얘는 항아리 뚜껑 마냥 됐는데 구멍도 크고 좋습니다. 자, 얘네들은 지금 현재 전부 다 수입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국내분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낸 화분들입니다. 자, 얘는 자, 센티미터 갑니다. 얘는 동그라니까 네, 23cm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26cm. 네, 세 번째 거는 30cm입니다. 30cm. 높이는 그리 높지는 않아요. 네, 한 8.5cm, 9cm 정도 됩니다. 높이는. 자, 6번입니다. 4만원입니다. 3개 세트에. 자, 7번 갑니다. 7번은 이 앞전에 2만원짜리가 없으셔서 많이 못 사셨는데, 이번에는 모양이 조금 다른 모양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더 조금 이 앞장 거는 좀 깊었는데 이번 거는 좀 얕아요. 바위솔을 심는 데는 얕은 것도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에 얕은 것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좀 소보간이 싸서 심으시면 됩니다. 자, 7번 세트는 3개 세트인데 2만원이에요. 자, 사이즈 갈게요.
17cm 갑니다. 그 다음 세트부터 18.5cm, 그 다음 세트 24cm입니다. 자, 2만원이 엄청 저렴한 거죠. 3개에. 자, 7번 세트. 네, 2만원에 갑니다. 자, 8번 세트는 다육이 심어도 되고 바위솔 심어도 됩니다. 또 니토스를 심어도 됩니다. 제가 언제 한번 이거 판매했던 것 같습니다. 자, 사각인데요. 5,000원 하나에 두 개에 10,000원씩에 판매합니다. 자, 얘는 한 색깔이고요. 이렇게 해서 자, 8번 두 개에 10,000원입니다. 자, 센티미터 재드릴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18cm 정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세로 8.5cm. 네, 조금 더 되죠? 네, 8.5cm 조금 더 되고요. 높이는 7.5cm 됩니다. 높이는 7.5. 자, 8번 두 개에 10,000원 갑니다. 얘는 다육이 심어도 되고 니토스 심어도 되고 바위솔 심어도 됩니다. 제가 그 다음에 9번 갑니다. 9번도 두 개에 10,000원입니다. 하나가 전에도 제가 팔았던 화분 같아요. 네, 작년에 팔았어요 제가. 네, 바위솔 심어도 되고 얘도 군생 심어도 되고 다육이 심어도 되고 니토스 심어도 되고 아주 이쁜 화분인데 저희 집에 한 개도 없어요. 작년에 팔았는데도 다 안 판대서요. 얘가 심어놓으면 엄청 이쁩니다. 네, 저렴하고 가성비 좋고 엄청 좋죠. 이렇게. 자, 센티미터 재드릴게요. 17cm 갑니다. 자, 두 번째 거 12.5cm 갑니다. 네, 12.5. 그 다음에 세로 9cm, 11.5cm. 네, 높이는 8cm. 네, 높이는 8cm. 자, 9번 두 개에 10,000원입니다. 자, 근데 얘네들한테요, 얘네들하고 합배송이 못해요. 왜? 얘는 얘 따로 4만원짜리는 따로따로 배송이 돼야 돼요. 2만원짜리는 두 개까지 쌀 수가 있더라고요. 네, 얘네들은 따로따로 주문 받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위솔 심기에 딱 좋은 화분들, 네, 영신다육 영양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